이걸 모르면 은퇴 후 지옥 시작됩니다. 50대 인생 역전법. 은퇴는 더 이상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니다. 특히 50대에 들어서면 시간이 생각보다 빠르게 흐른다는 것을 실감하게 된다. 중요한 건 언제 은퇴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준비를 했느냐다. 많은 이들이 퇴직 이후를 대비해 연금, 예금, 부동산 등을 생각하지만 정작 간과하는 것이 있다. 바로 소득의 재설계다. 전문가들은 노후에는 자산보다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하다고 입을 모은다. 은퇴 후에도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지 않으면 삶의 안정감은 급격히 흔들릴 수밖에 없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의 강점이나 경력을 활용한 파트타임 수익 구조를 고민해봐야 한다. 작게는 온라인 강의, 콘텐츠 제작, 동네 재능 나눔, 프리랜서 활동 등으로 시작할 수 있다. 중요한 건 규모가 아니라 지속 가능성이다. 또한 생활비를 포함한 지출 구조를 점검하고 생계, 여유 건강이라는 균형 잡힌 노후 구조를 설계하는 것이 핵심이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은퇴 후의 삶은 그야말로 지옥이 될 수 있다. 반면 지금 시작하면 50대는 역전의 출발선이 될 수 있다.